만유원리 인생편. 오늘은 인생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늘 땅에 모든 진리로 안다 했어도, 인문과학, 사회과학, 자연과학의 진리로 안다 했어도 인간이 뭔가 하는, 내 자신이 누군가 하는 것을 모르면 우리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인간을 태어나서 인간의 가치가 무엇이며 그의 목적이 뭔가 하는 것을 모르면 가치 모르는 인간을 어디다가 쓰겠습니까? 목적 모르는 인간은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같고 바닷물 위에 뜨고 있는 목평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가 죽을 때 다 후회하고 한 사람도 후회 안 하고 자기가 한을 남기지 않고 죽은 사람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거는 인생을 모르는 데서 있습니다. 인생의 사는 목적은 간단합니다. 진리는 상식 안에 있기 때문에 인간은 행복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 행복을 위해서 피와 눈물과 땀을 아끼지 아니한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행복을 이루지 못한 그 원인은 어디 있는가 하면, 인간이 무엇이며 인간이 왜 살고 있는가, 또 내 자신이 유득유능하는 인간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생이 무엇이며 왜 살고 있는가, 나는 누군가, 나는 왜 사는가, 왜 세상에 태어나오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봅시다. 오늘 인생이 뭔가 하는 데 대해서 여러 종교책이나 철학책이 또 인문과학, 사회과학이 얘기했지만 인생이 무엇이며 인생이 왜 사는가 하는 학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회과학의 책에 제일 첫 페이지에 뭐라고 썼냐면, 인간은 영원히 인생이 무엇이며 인생이 사는 목적이 뭔가 하는 것을 찾아가야 되며 그는 영원한 과제라고 했습니다. 그 모든 종교, 모든 철학과 모든 것을 집대성해가지고 그래서 참고적으로 이렇게 저렇게 연구해가지고 만드는 그 사회과학, 그 도덕윤리, 모든 철학의 그 결론은 인생을 찾아가는 것이 인생이고 영원한 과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인간은 영원히 잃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일 먼저 이 세상에서 하늘도 땅도 아는 것도 중요하고 인간과 만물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중심에 되는 내가 누구며 내가 왜 살고 있는가 하는 문제를 제일 먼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는 왜 바른 인생관을 알아야 되는가? 왜 우리는 인생이 무엇이며 인생이 왜 살고 있는가 하는 이런 바른 인생관을 가져야 되느냐? 어떤 사람들은 뭐 그렇게 어렵게 인생관 뭐 운동하는 것보다 그냥 우리가 적당히 살다가 적당히 죽으면 좋지 않느냐, 죽으면 됐지 뭐 하는 이러한 얘기하는 무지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불행이나 범죄는 어디에 있느냐면 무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린아이가 무지하기 때문에 그 더운 물에다가 손을 넣어가지고 대고 그 흙을 묻고 입에다가 묻고 배탈이 나고 죽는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좋은 줄은 모르고 나쁜 줄은 모르고 하는 그런 무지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상의 모든 불행은 무지에서 오든지 또 무리한 행동을 하든지 또 비리한 행동을 하든지 아니면 틀리게 하는 오리에서 오지에서 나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관을 바로 가진다는 것이 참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 예를 든다면 각자의 인생관에 의해서 인성, 인간 성격과 생활 방식과 목적이 달라진다. 우리 오늘 인생이 살고 있는데 인생이 각각 그 자기의 사는 목적이 다르고 또 생활 방식이 다르고 또 인성, 인간성이 다릅니다. 즉 말하자면 기독교인은 기독교적인 그 인간상이 있고 또 그런 생활 방법이 있고 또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삽니다. 그거는 기독교에 서는 인생관이기 때문에 기독교 인생관에 의해서, 즉 말하자면 기독교 사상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 사람이 믿는 그 사상을 말미암아 그 사람의 인격과 생활과 목적을 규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헤겔은 헤겔대로 헤겔을 믿으면 그 아래의 신을 믿는 그 위에는 선이 있을 수가 없다 한 대단히 독선적인 거, 또 그의 인격도 그렇고 생활 방식도 아라신의 코란을 위해서 살고 그의 목적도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독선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그 사람들의 생활의 목적이라고 생각하고 죽어서 천당 가는 것이. 근데 불교인들은 비교적 온수하는 인간성을 가지고 또 그의 생활 방식에도 대단히 도덕적이고 또 그의 목적도 또 불교인은 불교인들의 그런 인성과 그런 생활 방식을 가지는 것은 그 불교로 토대로 하는 그 인생관에 의해서 들었습니다. 또 무신론은 무신론대로. 이와 같이 우리가 일상에 무슨 종교를 믿고 무슨 철학을 믿고 어떤 인생관을 가진다는 것은 그 인생관에 의해서 그 사람의 인성과 그 사람의 성격과 그 사람의 인격과 생활 방식과 목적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인생관을 가지냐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몇 가지 이 세상에 인문과학이나 사회과학이나 종교가 가지고 있는 그 인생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우리 세속적인 인간들이 말하는 인간은 왜 이 세상에 살고 있느냐, 세속적인 사람은 인간의 세상에 재밌게 쾌락적 인간, 인생관. 우리가 쾌락을 중심에 그 재밌고 그 세상에 쾌락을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이 인생이다. 즉 말하자면 동물 본능적인 인생관입니다. 또 그에 대해서 또 이번에 의인들이나 선한 사람, 그래도 양심적인 사람은 아니고 우리가 그래 단순한 쾌락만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더 선한 마음 가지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살아가지고 윤리 도덕 사회를 만들어가지고 사는 것이 인간이다 하는 이와 같이 윤리 사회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양심 본능에 의해서 사는 것이 인생이다 하는 이런 또 비교적 선한 양심적인 사람의 인생관이 있고, 즉 말하자면 내가 양반이다. 양반이 양반같이 살아야지 그냥 상놈같이 그냥 막 살면 되나 하는 이러한 양심적인 사람. 그 다음에 정서적인 사람. 정서적인 사람은 정서 본능에 의해서 감상적이고 성성적인 인생관. 즉 말하자면 이상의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니까 감정의 그의 그 외술이나 여러 가지 외학이나 이런 미술이나 이런 외술에 취해서 사는 것이 인생이다 하는 여러 가지 그 감상적인 그 정서적인 인생관을 그 정서 본능에 의해서 중심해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예술가들은 인생은 외술이라 해가지고 외술에 도취돼 가지고 어떤 데는 경제도 다른 사회 문제도 있는 건데 일체 잊어버리고 저는 예술이 다다, 미술이 다다, 이는 시를 짓고 사는 것이 다다 하고 이렇게 사는 또 인생관이 있고, 이제 이번에 반대로 머리 좋고 지능적인 사람, 정서적이 아니고 이성적이고 지능적인 사람은 이성 본능에 의해서 인간은 기술적인 인생관을 가지고 학습과 능력으로서 지혜와 능력으로서 자연을 지배하고 우리가 인간의 능력을 발휘하고 창조력을 발휘해가지고 인간은 자연을 지배하고 그 하늘을 지배하고 달세계도 화성세계도 여러 가지 우주를 지배하고 그 자연세계로 지배하고 사는 것이 인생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학습과 능력으로서 자연을 지배하고 사는 기술적인 인생과 대단히 지능적인 인생관을 얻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또 그에서는 반대는 요훈심리를 가지고 요훈 출세인은 뭐라고 말하냐면 요훈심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인간은 요훈적인 인생관으로서 초인간적인 생각으로서 이 세상의 왕이 되고 지배자가 되고 대통령이 되고 영혼이 되고 세계를 지배하고 이렇게 사는 것이다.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광과 허영의 본능으로 중심해가지고 그 영적인 여러 가지 영혼 심리를 가지고 사는 것이 인간이고, 이 세상에 남자로 태어났으면 영혼이 되고 세계를 지배해보는 것이 이게 인생이지 하는 이러한 또 인생관이 있습니다. 또 그에 대한 또 반대로 신앙인들, 신비에 빠져서 사는 그 신앙인들, 즉 말하자면 종교 본능으로 중심해가지고 신앙적인 인생살이로 하는 신앙적인 인생관이 이게 인간이다 하기 때문에 종교인들은 세상을 모든 거 다 버리고 하늘을 믿고 신을 믿고 부처를 믿고 종교생활을 하는 것이 인생이다. 인간에게는 여러 가지 본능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종교 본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간은 원시대부터 오늘까지 종교가 한 번도 끊어진 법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은 종교 본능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인간의 완전한 무신론자가 되지 못하고 아무리 무신론자다 했어도 자기가 정말 어려운 입장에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입장에는 아이고 하나님 나 살려주시오 자기도 모르게 기도하게 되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런 종교 본능으로 중심해가지고 신앙적인 인생관을 운용하는 신앙인의 이런 인생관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세상에 모든 걸 다 버리고 정말 하늘만 더 내세만 바라보고 사는 이런 사람이 있고, 이 세상에 대한 모든 고행을 고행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세의 행복을 바라보고 이 세상의 신앙생활에 신비에 빠져서 사는 인생관. 또 거기는 이제 유물론자, 신도 믿지 않는 무신론자, 그러니까 모든 가치는 물질에 있고 그런 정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은 다만 물질에 반영에 지나지 않는 것이고 물질이 뭐 정식이다 해가지고 또 동물 본능을 중심에 육신 본능을 중심에 해가지고 인간은 신화적인 인생관, 인간이 뭐 특별한 뭐 하나님의 아들 무슨 불자가 아니고 인간은 그 모든 만물에 벌써 지난 발전해는 그 제일 마지막에는 진화에는 원숭이에서 진화 발전에는 지혜로운 동물이 인간이다. 그래서 인간은 물질을 중심해가지고 물질의 행락을 중심해가지고 신도 아무것도 없고 이상의 정말 지혜로운 인간으로서 인간을 재밌게 사는 것이 인간이다 하는 이와 같은 진화적인 인생관을. 근데 뭐 여러 가지 인생관이 있지만은, 근데 오늘 아까 말했지만은 그 사람이 믿는 사상을 말미암아 그 사람의 인성, 인간성과 인격, 그리고 그 사람의 생활 방식과 목적이 달라지는데, 오늘날 우리가 볼 때 사회 많은 범죄와 그리고 투쟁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왜 이 세상이 이렇게 어지럽고 부패하고 부정이 많고 범죄가 많고 투쟁이 많은가? 그 원인은 모든 사람들이 분석합니다. 아, 그거는 오늘 그 정치학적으로 또 사회학적으로 또 경제학적으로 또 여러 이제 인문사회과학에서 분석해가지고 원인을 이렇다 저렇다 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일리가 있지만 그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냐? 오늘 사회가 이와 같이 어지럽고 타락한 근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은, 세상의 범죄와 투쟁의 근본 원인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그거는 인간의 불륜하고 부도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도덕과 윤리의 수준이 뚝 떨어졌어요. 그래서 요새 말하는 도덕운동, 윤리운동, 도덕